안녕하세요, 조선바텐더입니다. 오늘은 마곡 코엑스에서 열린 서울국제주류 와인박람회에 다녀왔습니다. 과연 티켓값만큼 값어치를 하는지 솔직하게 후기 말씀드릴게요. 이번 마곡 주류박람회는 super early bird 가격이 일만 원, 현장 구매가가 이만 원이었는데요. 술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과연 이 값을 낼 수 있을지 사실 큰 기대는 안 하고 갔습니다. 저는 비즈니스로 입장을 했으니까요. 행사장은 생각보다 규모가 크지는 않았습니다. 부스는 대부분 전통주가 많이 보였고 일본의 사케랑 안주류들도 꽤나 많이 보였습니다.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구성입니다. 전통주 부스가 많다 보니까 다양한 막걸리나 전통 증류주들을 맛볼 수 있었고 사케 부스도 많이 보여서 사케도 몇 종 시음을 해봤습니다.
시음 가능하신데 해보시겠어요?
뭘 먼저 마셔야 될까요?
아, 그러면 추천을 해드릴까요? 어떻게?
네, 추천으로 해주세요.
스메데.
おすすめで。
네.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저 메타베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스털링이라고 있어가지고.
아,
네, 찍으시고, 찍고 계신데 죄송합니다. 저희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아, 아이고, 아이고. 카노스케 영상 올려주신 것도 봤어요.
아, 그거 작년에 갔다 왔어요.
직접 가셔가지고.
이제 정식 수입되는 거로 들었는데 수입을 여기서 하는 건가요?
네. 네, 준비해서 가볼게요. 네, 저희가 하고 있어요.
이걸 드라이한 거죠?
이거는 좀 중간.
중간?
네.
드라이한 건 어떤 거?
이거 이렇게.
아, 요, 요거.
계란 잘 거예요.
네, 깔끔한.
이거는 쌀 많이 깎았어요.
음, 감사합니다.
왜 여름에 맞아?
어우, 아유, 형님.
<laughs>
어우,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한 잔 주세요.
<laughs> 오랜만에 과주 한 잔 드시죠.
네.
요즘 또 제가 조금 뉘앙스를 조금 다르게 해서 만드는데
봐주시고.
살짝 산도를 좀 오크스 일단 목단지부터 드시고.
여기에서는 안 취할 수가 없어.
너 오크 주세요, 오크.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많이 드세요.
어.
그럼 지금 그 결 빠결이랑 다른 것도
다른 거는 이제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얘는 도수도 높아요. 이십오 도예요. 그러니까 우리 오크통이 야외에 있어가지고 아 이십 도 넣어놓기 좀 불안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십오 도로 증류수를 더 넣어서 약간 끝에 좀 nutty하고 초콜릿 같은 게 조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베이스는 얘인데 너무 또 오크통에 한번 들어가다 나오니까 다르더라고요. 이십 도로 한번
맛있어요.
이거 아까 우리 이거 따라준 거 아니에요?
드셔보실래요?
맞아요.
어, 방금 이거 드렸는데
아, 그래요? 이거 다 한 거야. 이게 오늘 출시된 거야.
근데 오늘 출시했는데 오늘 상 받았어.
어, 진짜요? <laughs> 출시하자마자?
그러게. 다시 또 오크 숙성. 얘도 버번.
버번 cask?
헤븐힐 지금
해분일 거?
찹쌀로 만든 향이 좋다.
버번을 또 만나보, 만나다 보니까 아주 그냥 그냥 군고구마의 그냥 단 뉘앙스가 올라와.
아, 군고구마 같네.
음.
탁선. 탁월한 선택.
<laughs> 탁선? 아, 아, 최우수상.
마치 지금까지도 이런 막걸리는 없었다. 맛있지?
네. 밸런스가 좋은 것 같은데.
그 자두향도 나고 살구향도 나고.
제가 싫어하는 맛이 안 나요. 그 쿰쿰한 게 별로.
음, 아, 그런 거는 없어.
이게 몇 도짜리예요?
십 도. 프리미엄으로 만들어. 프리, 프리미엄.
가격이 좀 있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하나 주세요.
왜, 뭐 하려고?
외국 애들 오면 한 잔씩 주려고. 제 가게 외국 애들 좀 오거든요.
알았어.
연남동에 있으니까.
이걸로 줘, 이걸로 줘.
똑같은 거 아니에요?
도자기 쓰는 거 안 한 거.
보자기는 저만 보니까 그냥 없는 걸로 주세요.
술값을 할인해줄까? 사십이 도를 하나 더 줄까?
술을 더 주세요. <laughs> 그리고 마곡 주박에서 가장 제 눈길을 끈 건 바로 대만 최남단 핑둥 지역에서 온 Dawu 위스키였습니다. 이 Dawu 위스키를 만든 곳은 원래 팔십 년 넘게 간장을 만들던 회사인데, 간장을 만들던 집이다 보니 발효나 숙성 쪽의 노하우가 굉장하겠죠. 그래서 위스키를 만든 것 같습니다. 대만 기후 특성상 숙성이 좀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역시나 나스로 된 제품이고요. 현장에서는 세 종류가 시음이 가능했습니다. 대만 현지에서는 이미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재밌는 거는 현재 한국으로 정식 수입할 수 있는 수입사가 없어서 이번 박람회에서 수입사를 찾고 있었습니다. 조만간 한국에서 제대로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혹시 시음 될까요?
네, 대만 위스키입니다. 버번, 셰리, peated 세 가지가 있어요.
셋 다 시음 가능한가요?
네, 네.
대만 현지 판매 가격은
버번부터 드릴게요.
네.
십일만 원.
버번, 버번 주시면 돼요.
네, 버번.
쉐리. 판매는 언제?
수협체만 찾으면 수협체만 찾으면
에? 아, 수입 업체가 아직 없구나. 아, 그럼 대만에서는 언제부터 판매 중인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말.
이십삼 년? 거의 이십사 년 초에? 대만에서도 요 세 종류만 판매되고 있어요?
네.
설립은 언제 됐어요?
이천십육 년.
십육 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재밌게 마셨던 게 대청관냥이라는 꼬량주였어요. 고량주 특유의 풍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맛있게 먹어볼 수 있는 거고, 같은 원액을 숙성 기간에 따라서 다양한 맛과 향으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꼬량주였습니다.
한잔 드릴까요?
네.
대청관향이라는 술이고요.
네.
사십이 도짜리 고량주입니다.
종류는
종류는 이제 저희가 청향, 농향, 장향 중에 농향 라인이고요.
음,
네, 이게 가장 입문용으로 이제 가장 많이 드시는 라인업이고 이제 삼 년 정도 숙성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농향이 과일향 많이 나는 애들이죠?
네, 파인애플 향이 많이 나는. 저희는 이제 원액 그대로 숙성을 하다 보니까 되게 진하고 향도 되게 많이 나는 편이에요.
다른 것도 시음 되나요?
아, 네, 다른 거 어떤 거? 저희는 차례대로 시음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조금 차례대로 주세요.
차례대로. 그러면 홍원주 다음으로 홍원주 한번 드려볼게요.
네.
이거는 오 년 정도 숙성한.
음, 원액은 똑같아요?
네, 원액은 똑같은데 숙성 기간에 따라서 이 라인업이 올라가는 형식이에요.
아, 그럼 삼 년, 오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아,
대청관향에서 홍원주는 이제 농향이 좀 더 짙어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청량 일 호는 거기서 이제 끝에 약간 장향이 좀 더 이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정황 기준은 이제 의외로 청향이 난다는 이제 분들 많이 계신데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청량 일 호까지는 이제 도수가 사십이 도로 똑같거든요.
숙성, 숙성 방식도 똑같아요?
대청관향이라고 하는 저희 시그니처 술이고요.
네, 숙성 방식.
향 먼저 맡아보세요.
네, 기간만 다른 거.
기간만 다른 거예요? 아, 숙성은 어디에다가 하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숙성을 붉은 소나무 통에다가, 네, 보시면은 중국에서 이제 이렇게 소나무 통에다가, 네, 하고 있거든요.
아, 소나무 통? 아,
어제 좀 비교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확실히 앞에 게 막 마시기 훨씬 편하고 파인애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네네네. 네. 네네네. 뒤로 갈수록 이제 좀 더 진해지는 느낌이죠. 다음 정원기주 한번 드려볼게요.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오십이
저는 대청마냥이라고 하는 저희 시그니처고요.
도고요.
향 맡아보시고 드셔보세요.
농향이 좀 약간 청향에 가까운 느낌을 좀 드실 수 있어요.
마지막 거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용세 한번 드려볼게요. 이건 이제 숙성 기간이 한 이십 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얘 몇 도예요?
오십이 도.
오십이 도?
네, 정원기주랑 같이 오십이 도.
시오 가세요. 이거 고량주입니다.
파인애플이 많이 없어지네요.
근데 이제 여기 드셨던 분들이 말씀을 들어보면은 들어갈 때랑 나올 때 향이 되게 다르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이거는 이제 처음에 올라갈수록 향이 되게 죽네라고 말씀하시다가도 입안에 많이 머금고 이게 있다 보면은 향이 더 잘 느껴져요.
이거는 저희 시그니처인 대청마냥이라고 하는 술입니다. 향 맡아보시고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좋았던 점과 아쉬운 점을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첫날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지 않아서 쾌적하게 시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행사장 안에 카페랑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쉬면서 시음하기 좋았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어, 이만 원을 다 내고 가기에는 티켓 가격 대비 규모가 좀 아쉬웠고, 위스키 같은 스피릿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 전통주 위주의 구성이라서 어, 주류 박람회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지인들이 둘째 날에도 가셨는데 요날은 또 사람이 훨씬 많았다고 합니다. 정리를 하면 어, 마곡 주류 박람회는 다양한 전통주랑 뭐 사케 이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는 어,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고요. 근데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를 조금 낮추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목요일 날이 첫날이었다 보니까 쾌적하게 즐기실 분들은 반차나 연차 쓰시고 목요일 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마곡 코엑스에서 열린 주류박람회의 솔직한 후기였고요. 애초에 기대를 많이 안 하고 가서 그런지 뭐 나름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대만의 새로운 위스키인 Dawu 위스키를 발견한 게 이번 주류 박람회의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